이게 작품인 거죠?
네, 작품이에요. 네.
아, 작품을 메고 다닌다는 거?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안에 라벨도 이거를 가졌다.
아, 우리 작가님이 성함이
깨끼예요.
키.
네.
어머, 너무 어머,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여기 안에 라벨도 제가 직접 만든. 네, 제가 만들었어요.
아, 선생님, 아, 작가님이세요?
네.
아, 작가님이시네요.
네.
같이
어, 예, 예, 작가님 맞아요.
네.
예.
아, 저는 작업을 할 때 이제 예술품, 어떻게 예술품이 관객분들한테 이제 다가갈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제 예술품을 사람들이 직접 쓸 수 있게끔 제작을 하고 있어요. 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네, 항상 이제 박물관에 가면은 이제 눈으로만 보시오라는 문구를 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아쉽게 느껴져가지고 미술품과 이제 사람이 같이 이제 그 거리감을 좀 줄이고 싶, 그 거리감을 좀 줄이고 싶어가지고.
소재가 뭐예요?
이거는 폴리우레탄이에요. 제가 인조가죽을 사용을 했는데, 네. 근데 이게 만져보시면은 되게 생명체 같아요.
어머, 촉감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쵸?
어머, 어머.
네.
아, 진짜요?
네, 이건 지금 두 개밖에, 아, 색상은 네 컬러 있는데, 지금 그거는 이제 마지막 날이라서 다 팔렸어요, 이거.
색상. 어, 그래요? 어떤 거 어떤 거 있었어요?
분홍색이랑, 분홍색, 카키색이랑 블랙.
아, 이게 낫다.
네.
네, 구매까지 하시는 구매 완료. 역시 특이한 가방을 좋아하시는 한쌤이세요. <laughs>
작가님이 아까 들어오자마자 네 개에서 사진 찍고 가지를 못하더라고요.
바이, 바이.
아니, 나는 사실 좀 결정을 나는 하면은
그래요. 이걸 여기에다가 야, 우리 선생님과 확실히 다르다.
네.
너무 좋아. 어, 사는 거예요.
와우, 완판.
<laughs> 완판. 자, 요거는 여기다 넣을게요.
음.
어, 진짜 어울려요, 작가님. 와. 영상 중에
이거 지금 그리고 있는 것들이에요. 지금 현장에서.
아, 아, 현장에서?
네. 네.
아, 이 작품이, 이 작품이랑은 다른 거죠? 지금 요거랑.
이거는 크레파스 그림이고, 요거는 제가 펜으로 그리고 있는.
아, 펜으로. 아, 아, 두 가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작품이?
네네.
아, 아, 이게 크레파스구나.
네. 네, 아, 아예 그냥 아동용.
아, 그래요? 유화 아니에요? 유화 아니.
오일도 있고 아크릴도 있고.
어, 아.
이게 오일이고 이게 아크릴이고.
와, 이거 아크릴이야? 와, 이거 어, 아크릴로? 음, 대단한데? 어.
표정이 너무 예쁘잖아. 얼굴이 어쩜 이렇게 예뻐? 얼굴 너무 예쁜데?
색깔이 너무 진하다.